안녕. 오늘은 약간 극으로 퇴근했는데 갑자기 무침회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왔거든요. 여기가 약간 유명한 곳이라 가지고 카메라를 켜봤어. 빨리 먹고 싶어요. 주문을 하자마자 진짜 그냥 바로 나왔어요. 무침회니까 뭐 딱히 준비할 시간이 없고 그냥 바로 나오는 것 같은데? 납작만두랑 시켰거든요. 납작만두. 일단은 헉? 통하다. 앞치마를 할까? 응, 짝짝짝 먹고 짝짝짝 가겠습니다. 별거 없고 그냥 퇴근하고 간단하게 반주 먹는 느낌으로. 사람이 맨날 포장만 하다가 안에 들어와서 처음 먹거든요. 와, 근데 사람이 진짜 많네. 이 층까지 있는데 이 층에도 사람이 많아. 시끌벅적하죠, 좀. 좀 있으면 가득 찰 것 같은데? 아우, 사실 지금 좀 부끄럽거든요. 왜냐? 사람이 많아서 생각보다. 빨리 술을 먹어야 될 것 같아. 음, 맛있다. 오징어. 음, 진짜 맛있다. 여기가 약간 대구 무침의 일 등이랄까? 사람마다 입맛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보통 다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포장해도 맛있고 제가 알기로는 배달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배달은 안 해봐서 모르겠네. 보통 포장해서 집에 가서 먹으면은 술안주로 먹고 다음날에 밥까지 비벼서 야무지게 먹거든요. 그 대신 이제 밑반찬이 없지, 포장을 하면. 쌈 싸볼게요. 뭐 넣어야 돼? 나 이거 쌈을 안 싸 먹어본 것 같은데 한 번도. 미역줄기. 어, 미역줄기가 있네. 보이나?
음! 미역줄기 왜 맛있지? 요즘 약간 어디 가든 미역줄기 맛있는 것 같아. 입맛도 변하나? 쌈. 쌈. 음. 나는 약간 군만두가 좀 약간 종이처럼 탁탁 접힐 줄 알았는데, 그 쌈 쌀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안 된다. 어, 있네, 술. 술이 있다. 정신머리가 없다. 어. 오늘 사실 잠 얼마 못 자고 일 빡시게 하고 와가지고 지금 약간 정신이 반 다 침해 상태랄까. 아. 음. 어, 맛있어. 아니, 군만두 쌈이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데. 다시 하나 더. 오늘도 역시 우당탕탕. 맨날 우당탕탕. 찌롱. 아! 다 흘리네. 먹어봐야지. 통통한 거 봐. 근데 나는 살면서 먹어본 무침회 중에 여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약간 사람마다 입맛은 다 다르지만 우리 엄마도 여기 단골이더라고. 무침회 못하는 데서 먹으면 엄청 비리잖아요. 그런 것도 하나도 없고, 여기는 무침회 골목이거든요. 골목 전체가 다 무침회야. 얼마 전에 보여드렸던 곱창 골목 아시죠? 비슷한 느낌. 그러고 보니까 대구도 약간 골목이 많네? 다 모여있네. 어, 이건 뭐지? 뭐지? 오디 같은 거 있는 것 같아. 이 참소라랑 논우렁도 들어있다네. 뭘까? 몰라, 맛있으면 됐지 뭐. 아, 한 잔 먹어볼까?
테이블 꽉 찼다. 날이 더워져서 그런지 뭔가 해산물? 회? 약간 이렇게 이런 약간 가벼운 것들이 땡긴다 해야 되나? 그치? 와, 술 금방 먹겠는데 오늘. 오늘 먹고 집 딱 가면 바로 꿀잠 자면 지겠는데? 짠! 짬도 맛있는데 그냥도 맛있어. 음. 뭔가 약간 소라 같다. 소라? 납작만두에도 싸볼게요. 중짜를 시켰는데 중짜도 양이 꽤 돼서 하나씩 먹을 필요 없어. 여러 개 팍팍 먹어도 됩니다. 그리고 주차장도 넓게 있어요. 전용 주차장이 있어서. 어? 근데 잘 접히네? 음. 여기는 오면 무조건 납작만두에 꼭 싸 먹어보세요. 납작만두에 싸 먹는 게 최고네. 떡볶이 국물에 약간 납작만두를 푹 절여갖고 먹을 줄 알았지. 근데 확실히 뭐든 뭐 포장 이런 것보다 식당에서 바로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다. 그 음식이 뭐든. 그거는 어쩔 수 없는 약간 진리 같은 <laughs> 그런 거랄까. 아, 약간 처음에 유튜브 만들 때만 해도 햄찌의 주말 뜻이 주말에만 제가 술을 먹어서 햄찌의 주말이거든요. 근데 그 주말에 그 주말도 있지만 술 주에 이건 주말마다 술을 너무 많이 먹으니까. 근데 요즘에는 어느 정도 그걸 깨졌어. 그래서 평일 주말 상관없이 계속 술을 마시고 있다. 근데 오늘은 사 일 만에 먹는 술. 진짜 오랜만에. 그래서 진짜 갑자기 와, 진짜 내가 이러다가 죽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사 일 동안 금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더 맛있네. 술이 술술 들어간다. 이제 이십 분 됐거든요? 네, 다, 다 먹어가.
어, 진짜 한, 한 달 전인가? 갑자기 무침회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 진짜 고민 많이 하다가 안 먹었거든요. 근데 먹으니까 맛있네. 어머, 나 오징어 세 개나 싸버렸어. 또 행복하고 맛있는 거에 소주 먹으면 맨날 행복하고 여름인데 이제 여름이라 살 뺀다 해놓고 맨날 술 먹고. 헉! 어머 잠깐만. 내가 진짜 잘 썼, 잘 산, 잘 썼다 생각했는데 망했다. 오, 잘했다. 잘했죠? 약간, 약간 김말이 맨키로 했거든요. 짠 고무야 찡. 아, 또로로. 아, 다 먹겠다 이제. 쫀. 아, 진짜 날씨가 갑자기 엄청 많이 더워졌지 않아요? 장마 오기 전에 부지런히 다 돌아다녀야 되는데 이게 약간 집에서 먹으면 끝도 없는데 확실히 식당에서 먹으니까 약간 너무 맛있어서 그런지 술술 들어가서 그런지 생각보다 금방 주는 느낌? 그래도 많다. 요즘에는 어딜 가나 다 약간 로보트가 있네. 왕. 딱 금방 먹는다잉. 아, 마지막 만두. 알죠? 돛대. 싸서 만두에 하나 쏙 싸가지고 먹어봐야지. 약간 이게 납작만두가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잘 싸지네. 진짜 약간 돌돌돌돌돌돌 말아가지고 아, 손 야무지게 씻었어요. 이렇게 김말이처럼 알죠? 어, 막잔일까 아닐까.
아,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맞네. 솔직히 오늘은 진짜 이거를 막 여기서 찍어야지 먹어야지 해서 온 게 아니라 딱 끝났는데 와 오늘 진짜 무침회 완전 땡기는데? 무조건 각인데? 이래서 온 건데 저는 약간 혹시 몰라서 병이 있거든요. 그냥 차에 모든 걸 다 들고 다녀. 그래서 카메라도 입고 다녀. 온 김에 또 여기가 대구 일 등이잖아, 무침회. 그래서 약간 카메라 킨 건데 솔직히 그냥 한 명만 후딱 먹고 갈라 했거든요. 왜냐면은 일단 내일 일도 해야 하고 술 먹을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오늘은. 한 명 남았고 먹어야지. 시킵니다. 아, 술찐이라고 만취각인데. <laughs> 아, 여기 술찐인데. 근데 그거 알죠? 좀, 좀 피곤한 날은 빨리 취할 것 같은데 또 그런 날은 은근 안 취하는. 어후. 어, 오징어가 유다, 유. 유, 이. 도도도도도. 아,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새로 먹어봤거든요. 근데 새로는 소주 맛이 아예 안 나던데 물 아니에요? <clears throat> 물 아이가? 술맛 하나도 안 나던데 알코올 맛. 제 별로. 좀 나야지. 근데 알죠? 알코올 맛 안 나는 게 진짜 제일 위험한 거야. 제가 이십 대 초반에 유행했던 게 있거든요. 과일 소주라고. 좋은데인가? 그거 나온 건데 여덟 병씩 먹었는데 <laughs> 그중에 더 위험해. 술 맛이 안 나니까 취하는지 몰라. 그래서 내 기준에는 진로가 제일 맛있어. 진로 러브. 꺼비. 어? 오징어 맛.
아. <laughs> 동네 맛집을 소개한다? 거기에서 볼 확률이 많겠지. 못 알아볼 확률이 더 많겠지. 왜냐? 완전 팬으로 갈 거기 때문에. 평소에 화장을 거의 안 해가지고. 빨리 빨리 먹고 나 가봅시다. 왜냐, 평일이잖아. 아, 빨리 먹고 빨리 가야지. 이만큼 남았다. 아니, 미역줄기 너무 맛있어가지고 리필했어요. 아, 먹어봐. 아, 아이고. 맛있. 두 잔일까? 세 잔일까? 나의 하루의 그거야. <laughs> 저 연계 국어라서 알죠? 말 잘 못하는 거. 아, 우리 강아지 산책하러 갈 거야. 따라도 안 된다. 봐봐. 안 돼. 오, 이만큼 썰어버렸는데. 아, 아, 맞네. 이게 딱이네. 짜잔. 막잔 먹고 갈게요. 근데 막잔이 이거밖에 없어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